안녕하세요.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. 오늘은 나이정정, 어, 이중 호적정리, 삼중 호적정리, 어, 이런 가족관계 등록부 정정, 어, 여러 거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원래 이천팔 년 이전까지는 호적부라고 해가지고 각종 뭐 군대 생활, 뭐 이혼 경력, 모든 것이 전과 같은 게 막 하나에 다 적혀 있었고, 가족관계 증명서 이렇게 내 가족에 대해서 다 적혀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개인정보를 굉장히 침해한다고 해가지고 이천팔 년도에 다섯 가지로 분화됐어요. 기본증명서, 어, 가족관계증명서, 혼인관계증명서, 양친자관계증명서, 입양관계증명서, 그리고 제적등본이 있는데, 요 전산을 하면서 그 이중호적도 생기고 삼중호적도 생기고 또 나이가, 어, 다르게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, 그 이전에도, 어, 잘못돼 갖고 태어날 때부터 아니면 중간에, 어, 문제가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. 그, 그, 그때 전산을 할 때, 어, 이천팔 년도에 막 공부를 많이 했었어요. 반드시 확인해 가지고 그 내 원래 호적하고 전산화 된 것이 제대로, 어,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라고 많이 했었는데, 사람들이 그것이 간과해 가지고 지금 벌써 십 년이 넘었는데, 어, 지금에 와가지고 많이 몇 년 전부터, 어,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. 특히 뭐 피상속인이 사망하면 상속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러면 상속할 때 필요한 게 돌아가신 분의 말소자 처본, 그 가족관계 증명서, 기본증명서 이렇게 다섯 가지 다 필요한데, 거기에 말소가 돼 있어야 돼요. 사망기재가 돼 있어요. 사망기재, 말소자 초본에도. 근데 호적이 서울에도 있고 대구에도 있고 두 개 있는 경우 아니면 세 개 있는 경우가 많아요. 일가족 다 돼 있는 경우도 많아요. 그런 식으로. 저는 삼중 사중 호적 다 지방까지 다 바-, 어, 정정해 봤어요. 어, 다른 법무사 변호사님들이 사 년 동안 해결이 안 된 거를 저한테 와가지고, 어, 해결해 준 경우도 있어요. 저의 집사람의 어, 언니가 목사님이신데 저희 형의 친구예요. 그, 그분도 다른 행정공무원이셨는데, 어, 해드렸고, 그 다른 왜 호적정정을 많이 해봤어요. 그리고 호적정정은 쉬운 게 아니에요. 진짜 미칩니다. 그 글자 한자가, 어, 굉장히 옛날에 그 막 제적등본 막 휘갈렸다기보다 이렇게 써도, 그리고 이게 떼보면 희미해가지고 판독하기가 어려워요. 한자도 어려워가지고. 저도 한자를 엄청 많이 아는데도 어려워요. 어, 그래가지고 이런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일반 법무사 변호사님들이 그 적응하시기가 상당히 <clears throat> 쉽지가 않고요. 또 그 이북에서 오신 분들은 한국에 취직하거든요. 이북에, 근데 한국에 없어야 되잖아요, 호적이. 그런데 황해도나 이런 데 있고 이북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잘못돼 가지고 막 이중 호적 돼 가지고 그것도 이중에서 거치는 게 아니고 막 어 가령 어머니가 돌아가셔 가지고 이제 상속등기 하려고 보니까 이중 호적 돼 있는데 어머니가 자기들을 어 아버지하고 결혼하고 또 딴 데 가갖고 다른 사람하고 했던 이중혼 되는 경우도 있고, 그러면 소송을 해가지고 이중혼 취소시키고 호적 정리해야 되고요. 소송하고 신청사건하고 다 어 연결해가지고 <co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감기가 심하게 걸려가지고 오늘 거의 다 나갈 때쯤 됐는데 약도 떨어지고 그래서 여 저 햇빛 따뜻한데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. 사실 말하는 게 힘들어가지고 손님들 전화 오는 거라 받고 어, 유튜브를 안 하려고 했는데 좀 더, 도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했어요. 물론 유튜브 이렇게 하는 거는 어, 상담하는 수준까지는 얘기를 안 해요. 그 인터넷상에서 얘기할지 못할 것도 있어가지고요. 그리고 상담비는 반드시 받고 하지만 나라에서 법무사 변호사는 상담을 법적으로 받고 하라, 하라고 해 허락을 한 사람들이에요. 법률 상담을 할 수 있고 상담을 해주지만 <coughs> 저한테 일 맡기시면 사, 보수에서 상담비 빼드리고 있어요. 어 <coughs> 죄송합니다. 아, 저 그렇고 어 그리고 잠깐 제가 잠깐 마스크를 쓰겠습니다. 어, 제가 일도 많고 이제 또 박사 논문부터 해서 발표 논문들을 여러 개 해갖고 가만히 앉아가지고 그 찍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이동할 때나 짬이 잠깐 났을 때 그때 이제 상담을 해드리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나이정정 같은 경우도 그 어 예를 들어서 어 한 살 늦게 되든 두 살 늦게 되든 어 아니면 옛날에 한번 했던 이 별의별 경우가 다 하는데 오십 대 요때 이제 많이 신청하시는데 그 전에도 신청 많이 하지만 요게 이제 국가기관에 봤을 때는 국민연금 빨리 받을까도 생각할 수 있고, 나이를 한 살 늘리면, 그 만약에 줄이면 반대로 직장에서 좀 더 오래 다니려고 하나, 어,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판사님이 그 나이는 신분관계의 중요한 변동사항이기 때문에, 물론 이중호적 정리도 마, 마, 마찬가지고요. 어, 명백한 판사님을 어, 이해시킬 수 있는 명백한 증거가 없으면 기각시키고요. 그래서 그 증거가 중요한데, 옛날에 솔직히 병, 나도 저도 산골짜기에서 태어나, 산골에서 태어났는데 병원이 어디 있어요? 어, 병원, 병원에서 태어난 기록이 없겠죠. 그러면 인후인 두 명, 인후보증서, 인감용 도장 찍고 인감 해갖고 이제 자기가 태어났는 거를 증명해, 자기보다 나이가 훨씬 많아야겠죠. 동네 친척분이라든지 그런 걸 해야 되는데, 사실 이거는 많이 안 믿어주고요. 또 족보 같은데 기재가 돼 있어야 되는데, 족보도 사실은 많이 안 믿어줘요. 족보도 얼마든지 살 수 있고, 조선시대에도 사실 그 양반의 상인들이 양반의 족보를 그 공명첩이라 해가지고 사가지고 다 양반 됐잖아요. 한국도 이제 요즘 돈만 주면 족보 사가지고 위조할 수 있기 때문에 판사님들이 잘 안 믿어주세요. 그리고 뭐 각종 편지, 그, 그 생일 축하한다 하는 가족 간의 며칠 그 생일, 그리고 뭐 카, 카톡 쿠폰을 줘요. 생일째 축하하나 그날로 된 친구들의 축하, 이렇게 살았다는 거, 생일 날짜 이런 거 틀리는 거, 그리고 같이 자란 친구들의 뭐 진술서, 의견서, 그리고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의 생활기록부, 그리고 그 특이한 증거가 있으면 좋아요. 특, 특이한 증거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고 그, 그, 이게, 어, 믿을만 하구나, 이게 사실이구나, 어, 판사님을 이해하는 차원, 그리고 그 밑에, 어, 사법보좌관님, 그, 계장님, 실무관님도 있는데, 어, 손님 거에 그 사연을 정확하게 해가지고 그 특이한 증거 같은 거 같은 경우 그 잘 서술해가지고 어, 이해를 시키셔야지 판사님한테 잘 전달이 돼요. 그리고 어, 부족하면 전화를 해가지고 또 잘 말씀을 드리고, 또 보정명령이 내려오는 경우가 있는데 보정명령이 내려오면 어, 어떻게든 해주려고 그래도 이렇게 <laughs> 하는 경우거든요. 그러면 잘 설명을 해가지고 어, 공무원하고 판사님들 잘 설득시키는 게 중요하고요. 어, 그리고 어, 이제 또 나이정정 같은 경우 옛날만큼 이렇게 잘 안 해줘요. 요즘은 굉장히 좀 엄해져 가지고 어, 많이 어려운 상황이지만 어, 제가 한다고 뭐 백 퍼센트 되는 건 아니지만 그 다른 사람보다는 제가 잘한다고 잘합니다. 많이 해봤고, 그리고 어, 이중호적 이런 것도 이제 그 가족관계 등록부 다섯 개로 분화됐다고 그랬잖아요. 거기에 다 이렇게 본적 뭐 그 생년월일 이런 거 다 있어요. 이런 거를 다 정정해야 되는데 이거 정정하는 거에 그 하나하나 잘못된 건 다 정정을 해야 돼요. 그리고 소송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, 그, 그 이제 신청하는 법원은 그 본적이 나와요. 가족관계증명서 이런데 그 메뉴에 보면 등록 기준지, 그 등록 기준지를 관할하는 법원에다가 신청하는데, 어, 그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전자 신청하기 때문에 어, 전자로 신속하게 빨리빨리 할 수 있어요. <coughs> 그 대충대충 해서 택도 없고요. 호적법이 원래 제일 어려워요. 법무사 시험에도 호적법이 반도 못 맞을 정도로 어려, 어렵게 나와요. 그리고 실무에서도 굉장히 어렵고 호적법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. 저는 다른 업무도 두루두루 능통한데 호적도 잘합니다. 공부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저는 토요일, 일요일도 항상 연구하고 분석하고 논문 쓰고 이, 이래 하는 걸 취미로 있는 사람이에요. 뭐, 뭐 연애나 이런 거는 할 줄도 모르고 그런 거는 재미없는 사람이고, 뭐 술도 안 마시고 모임도 잘 안 가고, 학교에서 요즘 이제 행사하는 그런 이렇게 배우는 데는 가고, 어, 어, 뒤풀이는 음식만 잠깐 먹기 위해서 하고 술 같은 거는 안 먹습니다.
항상 여러분, 어, 지금 경기가 많이 어려워요. 제가 법무사 오래 하면서 부동산도 오래 하고, 어, 아이엠에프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요. 법무사 변호사들 많이 폐업하고 있고, 지금 부동산도, 저는 부동산, 행정사, 법무사 사무실 다 하잖아요. 어, 지금은 손님들이 돈이 없어서 법, 법조치를 잘 못하는 상황이에요. 지금 굉장히, 굉장히 이런 현실에 와 있고요. 어, 제가 감기약이 다 떨어져 가지고 이제 그만 먹으려고 했는데 결국엔 또 오게 되네요. 와가지고, 아, 여러분들, 어, 힘내시고요. 궁금하거나 도움받을 일이 있으면 전화 주세요. 상담비는 받지만 일 맡기면 상담비 빼드리고 상담하면 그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. 확실히 다르구나 이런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며칠 전에 왔었는데 다 나가지고 또 왔어요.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요. 아, 여러분들 저 병, 병원에 왔습니다. 병원에 왔는데, 아유, 요즘 감기가 독해가지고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. 또, 야, 저도 운동을 좋아하고 몸이 엄청 건강했는데, 아, 이거 막 여러 가지 논문도 쓰고 막 일을 하고 막 토요일 일요일도 막 수년 동안 쉬어보지 않고 이렇게 살다 보니까 몸이 좀 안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도 하루에 이만 보 이상 걷고 자전거도 타고, 제가 종합무술 팔 단인데 운동도 하루에 한 시간씩은 혼자 연마하고 있고, 어, 산에도 등산도 학교 그 일간부라는 등산 동아리에 가입해가지고 가고, 요번에 토요일도 청계산에 갑니다. 그리고 또 그 논문 쓰고 연구하고 책 쓰는 걸 좋아해가지고 지금 여러 건들 쓰고 있는데, 어, 몸은 좀 안 좋지만 손님들 일하는 건 좋아요. 제, 제가 쓰는, 어, 뭐 준비서면, 답변서, 소장, 신청서 이런 거 보면, 어, 공무원님들이나 판사님들도 많이, 어, 다르다고 놀랍다고 많이 평가하신다고 들었어요. 그렇다고 뭐 다른 사람보다는 잘하지만 그렇다고 백 퍼센트 된다는 건 보장은 없어요. 그 정도로 어렵고요, 좀. 그렇지만 이왕 돈 쓰는 거 어, 잘하는 사람한테 하는 게 훨씬 낫, 낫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, 어, 그 건강하시고요. 음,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이상 서초동법무사 김철중입니다.